강원도 강릉시 송정동의 동쪽 앞에 넓은 들이 있어서 앞드럭이라 하였는데 이를 한자로 표기하면서 전주로 바꿨었다. 그래서 남대천 하구에 있는 봉을 전주봉이라 했는데 여기에 다음과 같은 전설까지 내려오고 있다. 옛날에 전라도 전주서 이 섬이 떠내려왔기 때문에 전주라 했다는 것이다. 그래서 옛날엔 전주에서 매년 세금을 받아갔는데 그 동네에 아마 한 너댓 살 먹은 아가 깨를 내어 온 산을 칡뿌리로 동여매고서 세 받으러 온 사람더러 이 산이 당신네 거면 칡으로 동여매놨으니 가지고 가라고 했다. 세금 받으러 온 전주 사람이 하도 기가 막혀 그냥 가버리고 다시는 세를 받으러 오지 않았다는 전설도 있다. 지금도 그 섬에 가면은 장정팔로 한아름씩 되는 통나무 같은 칡이 많다고 한다. 또한 이 섬에 대나무가 많다 하여 죽도봉이라고도 불렀다고 하며 지금도 죽도봉이라 불리고 있다. 전주의 염전은 강릉의 삼기 가운데 하나다. 삼기는 강릉에 전해오는 신기하고 기이한 현상을 말하는데 다음 기회에 강릉 삼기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한다. 옛날 남대천에 제방이 없을 때 바닷물이 파도에 밀려 이곳에 들어오면 염전 가운데 특이한 염전이다. 그래서 강릉 향원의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잘 될 때를 가리켜 전주 염전되듯이라는 표현을 썼다고 한다. 죽도봉 아래에는 다섯 칸 기와집으로 단청을 한 여성황당이 있어 매년 세 차례 성황제가 열린다. 여성황당의 중앙에는 족두리를 쓰고 자줏빛 당의를 입고 있는 여신과 좌우에 부채를 든 시녀의 화상이 그려져 있으며 앞에는 토지지신, 성황지신, 여역지신의 세 신위가 봉안되어 있다.